안녕하세요, 김현무입니다. 어느덧 한미르호 실습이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한미르호에서는 어떤 밥을 먹을까요? 이른 아침 모두가 잠들어 있는 시간. 한미르호의 주방은 분주합니다. 한 명의 조리장님과 두 명의 조리수님이 한미르호의 아침 식사를 책임집니다. 여느 배와 같이 아침은 늘 간단합니다. 다음은 점심입니다. 역시 점심은 고기가 있어야죠. 시원한 수박도 한가득입니다.
아니 하실래요?
네.
아니, 수박이 맛이 없습니다.
한미르호에서는 이렇게 자율 배식이 이루어집니다. 한미르호는 매번 출항하기 전 부식을 공급받기 때문에 부식에 싱싱한 채소와 과일이 많습니다. 매번 새로운 점심이 나오고
더 드시지? 국물 더 드셔도 되는데.
이 순대국밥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먹고 나중에 또 부족하면 더 먹어. 어.
저녁 시간이 되어가는데 식당이 조용합니다. 갑판으로 나가니 곳곳에 화로가 준비 중입니다. 오늘 저녁은 바베큐입니다. 갑판에서는 화로가 준비되고 주방에서는 음식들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삼겹살요?
원래 요리는 만들면서 먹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
어.
항상 타는 데는 조리 몇 명이에요?
한 명.
한 명, 조리장 한 명.
네. 그리고
원양어선이 밥도 잘 나오죠?
아니, 여기가 더 잘 나온다.
아, 그래요?
야채가 없으니까 거기.
아, 거기는 좀 고기예요?
야채가 뭐 3개월에 한 번씩 받는데 받은 야채 3개월 동안 못 쓰잖아요.
네. 맞네, 맞네.
그래가지고 싱싱한 게 없어요. 메뉴가 좀 다양한 게 좋은데
어,
새로운 메뉴를 잘 안 나와요.
겉절이와 파절이를 마지막으로 주방에서도 준비가 끝났습니다.
야채가 있어야 소화가 또.
인원수가 많아서인지 양도 어마어마합니다.
어, 최고인데. 맛있겠지?
실습생들이 직접 서빙을 하고
고기 파티.
오, 미끄러운데?
바베큐 파티에 신이 났습니다. 한미르호 갑판에 한상 거하게 차려졌네요.
오늘은 아니 그래가지고 오늘은 초간단이다. 제일 간단한 거. 예전에는 뭐 조금 더 새우도 주고 뭐 주려고 했었어. 근데 결국은 삼겹살로 가더라고 전부. 간단하게 먹게. 이게 제일 간단해. 내가 겉절이랑 먹고.
화로에 불도 붙이고
아, 매워.
음료수로 간이 냉장고를 가득 채웁니다.
조양이 수고하셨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일단은 저희 여기 안전한 항해와 재밌는 실습에 힘써주신 모든 교직원분들이랑 저희 선박 직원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학생들 이제 열심히 지금까지 했는데 좀 더 잘할 수 있게 노력하고 이제 다 같이 오늘 즐기고 앞으로 항해 남은 것도 열심히 해봐요. 네! 건배! 건배!
실습생 대표의 수줍은 건배사와 함께 바베큐 파티가 시작되었습니다.
고기 굽기의 달인.
여기가 최고예요.
잠시만 집중해주세요.
각자 취향에 맞게 고기를 굽고 각자 입맛에 맞게 밥을 먹으며 나름 낭만을 즐겨봅니다.
안 나오자고? 맛이 끝내준다. 역시 돌고 돌아 그냥 이 자리.
고생해놨네요. 에이, 이거 같이 먹어야죠.
오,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장어.
오전 통발조업에서 잡은 장어와 쏨뱅이도 그릴 위로 올라갑니다.
아, 소세지 인기 왔네.
어느덧 고기가 담긴 통이 차례로 비워지고 여러 그릴 위에는 고기 대신 라면까지 올라갑니다.
물을 가져다 드릴까요?
4개 더 들어갑니다.
아, 물이 두 개밖에 안 들어가잖아.
1항사님 자꾸 못 먹는다 해서.
저거 여기 넣으면 안 되잖아.
네, 못 먹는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버리려고.
아, 잘못 말려가지고?
1항사 이거 못 먹을 것 같다. 냄새 난다.
아, 근데 냄새는 많이 나더라.
원래 저렇게 냄새가 나?
파까지 송송 썰어주면
뜨거운데?
선상에서 라면은 빠질 수 없겠죠?
맛이 어때요?
노을은 아름답게 저물고 한미르에서 마지막 하루가 지나갑니다.
한미르 하면 화이팅 합시다.
자, 한미르!
다음날 부산항으로 입항을 하며 한미르호에서도 승선을 마무리합니다. 한국해양수산연수원의 한미르호는 선망어업뿐만 아니라 낚시로 참치를 잡는 연승어업, 통발어업, 언제 먹어도 맛있는 오징어 채낚기어업까지 배 한 척으로 복합 조업이 가능하며 수산계 고교 학생들과 일반인을 대상으로 어선 해기사를 취득할 수 있도록 최정예 교육 시스템을 갖춘 복합어업 실습선입니다. 여러분도 해기사 면허에 도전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항해를 하며 안녕!